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전시장 간접체험 컨텐츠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전시장을 방문하기 귀찮으신 분들, 시간이 없어서 못 가시는 분들, 제 영상을 보시면 대리만족 및 차량 확인까지도 가능합니다. 현재 아우디 할인 프로모션이 엄청 핫하죠. 차종별로 찍고 마지막에 할인 프로모션 및 추가 혜택까지 알려드릴 거니 꼭 영상 집중해서 봐주십시오. 전시장을 방문하면 분위기가 매우 럭셔리합니다. 차도 볼 겸 시승도 할 겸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 들리시는 편이죠. 오늘은 현재 재고도 있고 인기가 아주 좋은 차량들로만 선별하여서 차량 디자인, 할인 프로모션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에이쓰리입니다. 첫 수입차 구매에는 이만한 모델이 없어요. 동급 세그먼트를 보면은 벤츠 A클래스 세단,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 세단이 있는데 가격적인 측면으로 봐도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봐도 아우디 에이쓰리를 이길 브랜드는 없어 보입니다. 동급 세그먼트에서 일 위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죠. 크기는 작지만 디자인 자체가 역시 아우디네 라고 할 정도의 세련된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는 게 특징이죠. 내부 또한 옛날 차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내부 공간입니다. 특징으로는 건담 어깨 모양의 송풍구가 운전석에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 아무래도 가성비입니다. 할인을 받으면은 삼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이 매우 큰 메리트죠. 현재 할인은 아우디 파이낸스 기준 천만 원, 타사 저금리 기준 구백만 원 가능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무 차량이나 보유만 하고 있어도 플러스 일 퍼센트 추가 할인 혜택까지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달 기준이라서 바뀔 수도 있어요. 삼천만 원 후반에 이 정도 디자인이다? 무조건 첫 차로 추천드립니다. 아반떼 살 바에는 저는 아우디 에이쓰리를 구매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에이파이브입니다. 풀 체인지된 모델로 인기가 급상승한 차량이죠. 스포티한 디자인, 쿠페형 스타일, 그리고 문 손잡이가 반터치 느낌으로 열리는 감성까지. 내부로 들어온다면 엄청나게 큰 디스플레이가 운전자를 반겨줍니다. 현재 기준 최신식 아우디 내부 디자인이 탑재가 되어 있으며 신차라는 키워드에 아주 걸맞는 차량입니다. 트렁크는 fastback 디자인이라 유리랑 같이 열리는 느낌이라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높이보다도 깊이는 나쁘지 않습니다. 웬만한 짐은 다 들어갈 것 같네요. 저도 예전에 아우디 A5 오너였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정숙한 승차감과 질리지 않는 스포티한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느낌이 세차를 하고 다시 봐도 이쁜 차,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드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아우디 에이파이브입니다. 이 차량의 현재 할인은 아우디 파이낸스 기준 구백만 원, 타사 저금리 기준 칠백오십만 원 가능합니다. 재고는 다양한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들이 재고별로 있으니 별도 문의 주신다면 재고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최저가로 뽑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문의처로 문의 주십시오. 다음으로는 큐 파이브입니다. 이 차량도 아우디 신차 라인업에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예전 큐 파이브 디자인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별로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큐 파이브는 동급 세그먼트 차량들을 이길 정도로 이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아우디만의 감성이 충분히 녹여져 있으며 측면 또한 쿠페형 스타일로 잘 빠져 있습니다. 아, 저는 이 C pillar 디자인이 제일 이쁜 것 같네요. 트렁크 공간 또 여유로운 편이며 가족 단위 손님들에게도 안성맞춤인 차량이에요. 내부 공간 또한 에이 파이브와 같은 플랫폼이라 아주 아주 큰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 높이도 높아서 키가 크신 분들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높이입니다. 뒷좌석은 이 차량 크기에 비해서 조금 협소하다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막 좁거나 그러진 않고요. 크기에 비해서는 아, 조금 더 뺄 수 있었는데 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이 열 크기였습니다. 이 차량의 할인은 아우디 파이낸스 기준 육백만 원, 타사 저금리 기준 오백만 원 이렇게 적용 가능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할인에서는 타사 저금리 기준 할인만 보시면 됩니다. 아우디 파이낸스는 단순 할인은 높지만 그만큼 금리 및 조건이 더 안 좋기 때문에 좋은 조건으로 뽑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타사 저금리 할인만 봐주시면 되고요. 리스 견적 또한 입력 수수료 영 퍼센트 최저가 견적으로 산출해드릴 거라 무조건 저한테 맡겨주셔야 됩니다. 문의를 주신다면 현재 가용 가능한 재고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큐 세븐입니다. 이 차량은 이달 혜택이 어마어마합니다. 끝부분에 말씀드릴 테니 꼭 체크해주세요. 우선 디자인을 보자면 곧 모델이 바뀔 예정이라 플랫폼은 에이 파이브, 큐 파이브보다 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큐 세븐을 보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동급 세그먼트 중에서 제일 저렴해요. 이 정도 크기에 이 가격, 와 소리 나올 정도죠. 엑스 파이브 요새 할인이 폭망하고 재고도 없습니다. 지엘이 요새 폼이 좋지 않아요. 반면 큐 세븐은 현재 일월달 기준으로 구매해 주신다면 취등록세 전액 지원에 할인 프로모션 또한 아우디 파이낸스 천만 원, 타사 저금리 팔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취등록세가 보통 칠 퍼센트잖아요. 이걸 전액 지원해주니 추가 할인 칠 퍼센트다 라고 봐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법인이시라면 플러스 일 퍼센트 할인, 개인분들 중에서 재구매에 해당이 된다면 플러스 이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이 정도면 안 사면 바보겠죠? 패밀리형 큰 에스유브이를 보시는 분들은 꼭 아우디 큐 세븐 들렸다 가주세요. 최저가 견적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쿠페형 에스유브이인 아우디 큐 팔입니다. 보자마자 느낀 게 휠이 미쳤습니다. 엄청 크죠? 이게 바로 큐 팔의 매력입니다. 디자인 또한 같은 대형 쿠페형 라인 대비 잘 빠졌다 라는 평이 있을 정도로 좋았으며 트렁크 공간 또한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내부 플랫폼이 조금 올드합니다. 하지만 일열 공간감은 사이즈가 큰 만큼 아주 여유롭고요. 큰 차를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약간 다른 차들보다 위에 있는 느낌? 그리고 큰 전면 유리로 인한 개방감 장난 아닙니다. 근데 이 차 사이즈에 대비되는 쬐끄만 디스플레이는 조금 에러네요. 하지만 이거를 모두 해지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할인과 추가 혜택이죠. 아우디 파이낸스 기준 팔백만 원, 타사 저금리 기준 육백만 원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엥? 너무 적은데? 라고 생각을 하셨죠? 당연히 이 정도만 들어갔다면 제가 할인이 좋다고 말씀드리지도 않습니다. 추가 혜택이 존재합니다.
Q 세븐과 동일하게 취등록세 백 퍼센트 지원, 법인이라면 플러스 일 퍼센트 할인, 개인 기준 재구매에 해당만 된다면 플러스 이 퍼센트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추가 혜택은 달마다 바뀌니까 꼭 실시간으로 문의 주셔가지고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영상을 시청하는 시점이 한 달 이내라면 무조건 백 퍼센트 가능한 조건이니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더더욱 좋겠죠? 오늘은 아우디 전시장 투어를 진행해보았습니다. 차량 또 하나하나 봐보면서 현재 기준 전국 최대 할인 프로모션도 알려드렸습니다. 어디 가서 비싼 견적 받지 마시고 리스준을 통해서 진행하세요. 리스렌트 입력 수수료 영 퍼센트 견적으로 진행 가능하며 현금 할부는 팀장급 딜러들을 딜러사별로 연결해드려서 간편하게 전국 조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차수로 십 년차 영업사원입니다. 오토리스너라는 회사 대표이자 업계 최초로 유튜브에 자동차 할인 컨텐츠를 시작한 사람이 바로 접니다. 그만큼 프로페셔널하게 상담 도와드리며 견적 또한 최고의 조건으로 맞춰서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드릴 거고요. 보다 더 다양한 수입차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리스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